운전대를 놓아야 할 때가 온다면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떻게 달라질까요? 단순히 이동수단 하나를 잃는 것을 넘어 오랜 시간 우리를 지탱해 주었던 일상의 자유와 독립성까지 함께 사라지는 기분이 들지는 않을까요? 익숙했던 운전면허증 사진을 바라보며 반납이라는 단어가 주는 묵직한 상실감은 어쩌면 단순히 운전 능력의 저하를 넘어선 더 깊은 의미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노년의 삶, 그 시기에 운전이라는 익숙한 일상이 낯선 도전으로 변하는 순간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스스로 차를 몰고 어디든 갈 수 있었던 활기찬 지난날과 달리 이제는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병원조차 마음 편히 갈 수 없는 상황에 부딪히게 되죠. 이러한 변화는 비단 개인의 문제를 넘어 고령화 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 어떤 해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미래를 상상해 본다면 운전대를 잡을 필요 없이 스스로 움직이는 자동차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어르신들의 잃어버린 자유와 존엄을 되찾아줄 열쇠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기술의 발전이 우리에게 가져다줄 놀라운 변화, 특히 시니어들의 이동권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를 함께 탐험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혁신적인 기술이 어떻게 우리 부모님 세대의 삶, 그리고 언젠가 우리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면밀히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현재 우리 사회는 고령 운전자들의 면허 반납이 꾸준히 늘어나는 추세에 있습니다. 도로 위 안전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는 점은 모두가 공감하지만 그 이면에는 말 못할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어르신들의 현실이 존재하죠. 손에 쥐고 있던 운전면허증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잠긴 어르신의 주름진 손은 단순히 운전대를 놓는 행위를 넘어 삶의 한 부분을 내려놓는 듯한 안타까움을 자아냅니다. 면허를 반납하고 나면 그동안 누리던 이동의 자유는 순식간에 제약을 받게 됩니다. 복잡한 지하철역에서 길을 헤매고 버스 정류장에서 하염없이 기다려야 하는 일상은 생각보다 큰 불편함과 스트레스를 안겨줍니다. 예전 같으면 훌쩍 차를 몰고 나가 친구들을 만나거나 취미 활동을 즐겼을 텐데 이제는 대중교통 이용의 어려움 때문에 집 밖으로 나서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기도 하죠. 자녀들에게 병원이나 마트 가는 것을 부탁하는 일이 잦아지면서 혹시나 짐이 되지 않을까 하는 미안함과 함께 점점 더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한때 활기 넘치던 어르신이 창밖을 쓸쓸히 바라보며 집안에 갇혀 지내는 모습은 이동권 상실이 가져오는 우울감과 삶의 질 저하를 여실히 보여주는 안타까운 풍경입니다.
안전과 독립성 사이에서 고뇌하는 어르신들의 딜레마는 우리 사회가 함께 풀어야 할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어두운 그림자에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비추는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자율주행이죠. 자율주행차는 운전자의 개입 없이 스스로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판단하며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이동하는 미래형 자동차를 말합니다. 수많은 센서와 카메라, 그리고 인공지능이 마치 인간의 눈과 뇌처럼 작동하여 도로 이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최적의 경로를 찾아내죠. 이 기술은 특히 어르신들의 이동권 문제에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시력 저하나 반응 속도 저하, 야간 운전의 어려움 등은 더 이상 자율주행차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첨단 센서들은 어둠 속에서도 사물을 정확히 감지하고 인공지능은 돌발 상황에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하며 운전자의 피로도 없이 안전한 이동을 보장해주니까요. 운전대에서 손을 뗀 채 편안하게 이동하는 어르신의 모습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상상이 아닙니다. 최신 자율주행차의 내부에서 편안하게 독서를 하거나 창밖 풍경을 감상하는 어르신들의 모습은 이 기술이 가져올 삶의 여유를 미리 엿볼 수 있게 합니다. 휠체어를 탄 어르신이 복잡한 과정 없이 자율주행 택시에 쉽게 탑승하고 밤늦은 시간에도 안전하게 손주들을 만나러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율주행 기술은 어르신들이 언제든 원하는 곳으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줌으로써 그동안 잃어버렸던 삶의 활력과 독립성을 되찾아줄 새로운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자녀들에게 의존하거나 대중교통의 제약에 갇히지 않고 오직 자신의 의지대로 세상을 누빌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것이죠. 이런 변화는 단순히 이동의 편리함을 넘어 어르신들의 삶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이 분명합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우리 사회에 가져올 긍정적인 파급 효과는 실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엄청나답니다. 어르신들은 더 이상 외출을 망설이거나 불편함을 감수하지 않으셔도 되는 것이죠. 가령 매주 친구들과의 의미 있는 모임에 참여하고 싶어도 마땅한 이동수단이 없어 아쉬움을 삼키셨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제는 자율주행차가 약속된 시간에 정확히 집 앞에서 대기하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모셔다 드리니 사회활동의 반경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넓어질 수 있습니다. 지역 문화센터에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활발한 동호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인생의 황금기를 더욱 활기차게 채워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무엇보다 어르신들의 건강관리 측면에서도 혁신적인 변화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병원 방문이나 전문 물리치료 혹은 필요한 약을 처방받기 위한 약국 이용 등이 훨씬 수월해지면서 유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아프거나 불편할 때마다 제때 전문적인 진료를 받고 자신의 건강을 꼼꼼하게 관리하는 것이 가능해진다는 의미죠. 이처럼 자율주행차는 단순히 교통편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어르신들의 독립적인 생활을 굳건히 보장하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더욱 당당하고 적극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든든한 삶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삶의 주도권을 되찾고 그로 인해 얻게 되는 심리적인 안정감과 행복감은 그 어떤 첨단 기술보다도 값진 선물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손주들을 직접 유치원에서 데려오거나 함께 평화로운 공원으로 나들이를 가는 모습은 더 이상 특별한 이벤트가 아닌 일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밝은 미래가 현실로 완벽하게 구현되기까지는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들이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가장 먼저 꼽을 수 있는 것은 바로 기술의 절대적인 안전성 검증이겠죠. 자율주행차가 어떤 돌발 상황에서도 인간 운전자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을 주어야만 우리 사회 전체에 폭넓은 신뢰를 얻을 수 있을 테니까요. 눈보라가 치는 악천후나 예기치 않은 도로 위의 장애물 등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하는 기술을 구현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다음으로는 시대의 변화에 발맞춘 법적, 제도적 정비가 필수적입니다. 자율주행 중 만에 하나 사고가 발생했을 때의 책임 소재를 명확히 규정하고 새로운 교통체계와 미래, 도시의 모습에 걸맞은 법규를 신속하게 마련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더불어 필요한 인프라 구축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수많은 자율주행차들이 서로 원활하게 소통하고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스마트 도로 시스템이나 전용 충전 시설 같은 견고한 기반 시설을 미리 확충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새로운 기술에 대한 사회 구성원들의 폭넓은 수용성을 높이는 노력 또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첨단 기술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오해를 해소하고 자율주행차가 가져올 무궁무진한 이점과 그 안전성을 충분히 알리는 과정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난관들이 결코 쉽게 극복될 수 없으리라는 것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령화 사회에서 어르신들의 이동권을 굳건히 보장하고 그분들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더 높이는 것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우리 시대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자율주행 기술은 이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할 가장 강력하고 현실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죠. 그러므로 기술 발전은 피할 수 없는 필연적인 흐름이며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적극적으로 준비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운전면허를 반납한 후 어쩔 수 없이 집안에 고립되어 홀로 창밖의 세상을 쓸쓸히 바라보던 한 어르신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분은 더 이상 외로이 과거를 회상하며 앉아있지 않습니다. 익숙한 스마트폰을 꺼내 자율주행차를 편리하게 호출하고 기다리던 차가 도착하자 망설임 없이 올라탑니다. 운전석은 텅 비어있지만 차는 놀랍도록 부드럽고 안전하게 도로를 따라 움직이며 목적지를 향해 나아갑니다. 어르신은 걱정 없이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여유롭게 즐기며 행복한 미소를 짓습니다. 병원으로 향할 수도 있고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과의 정겨운 모임 장소로 갈 수도 있겠죠. 이 순간 그분은 단순히 목적지에 도착하기만을 기다리는 수동적인 승객이 아닙니다. 자신의 삶을 주도하고 단절되었던 세상과 다시금 온전히 연결된 주체로서 진정한 자유와 활력을 마음껏 만끽하는 것이죠. 이처럼 자율주행 기술은 단순히 운전이라는 행위를 대신하는 것을 넘어 고령화 사회에서 소외될 수 있는 수많은 어르신들에게 잃어버렸던 자유와 활기찬 삶을 되돌려주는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기술이 인간의 존엄과 자유를 어떻게 복원하고 향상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먼 미래의 공상 과학 같은 기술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자율주행차는 바로 우리 사회가 당면한 고령화 문제와 이동권 박탈이라는 현실적이고도 시급한 과제를 해결할 가장 강력한 대안으로 깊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 언젠가는 직접 마주하게 될 미래의 모습이자 지금 이 순간 우리 부모님 세대가 겪고 있는 중요한 삶의 문제이기도 하죠. 기술의 발전이 가져올 놀랍고도 긍정적인 사회 변화에 대해 우리 모두 함께 기대감을 품어보는 건 어떨까요? 운전대를 놓는 순간 삶의 소중한 기회마저 놓치게 될까 봐 깊은 두려움을 느끼셨던 당신의 부모님, 그리고 언젠가 같은 고민을 하게 될 미래의 당신에게 자율주행차는 다시금 세상과 활기차게 연결될 수 있는 든든하고 믿음직한 다리가 되어줄 것입니다.